다음에 아, 요즘에 또 뭐 이렇게 또 지역이 시끄럽다면서요?
아, 아주 시끄러웠죠.
네.
네. 뭐 저희가 우리 홍순목티비에서 수도권 매립지 관련해서는 굉장히 또 방송도 여러 번 했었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따른 또 원인과 그다음에 어떤 어, 뭐 인천시에서 행하는 그런 거에 또 순서라든가 방법이라든가 이런 게 좀 약간 좀 오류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요. 또 이번에 또 에스엘공사에서 한 건 또 터졌네요.
뭐 터, 뭐 폭탄이 터졌습니까?
아니, 폭탄이 터진 게 아니라요.
네.
에스엘공사에서 다 필요 없대요. 야, 우리 연장할 거야. <laughs> 우리 쓰레기를 더 갖다 버려야 돼. 이렇게 또, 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그 인천시장님은 그 박남춘 인천시장님은 이거 저 이천이십오 년도에 종료한다는 거 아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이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직매립이 금지가 됐죠.
네.
네, 어렵다.
아니 직매립이고 직매립이고 나는 그래요. 직매립이고 또 그 소각 후 잔재물을 매립하는 것이고 이걸 떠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에는 원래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에서 매립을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렇겠죠. 네, 맞죠.
종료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종료하겠다고, 예, 인천시에서도 그렇게 주장하는 거니까요.
네. 그렇게 했는데 지금 뭐, 뭐가 문제라는 겁니까, 지금?
예, 신창현 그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이사장이, 예, 아니, 나 웃겨서 말이 안 나오네.
네. 왜요? 얘기해 보세요. 왜요?
저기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지자체도 그렇고 여론조사도 좀 하고 해갖고 했는데, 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수도권 폐기물 직매립 금지가 어렵다고 밝히자 인천시를 비롯한 주민들, 아니 이건 아니구나.
여론조사. 네, 네, 네. 어렵다.
네, 어렵다.
네, 지방자치단체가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렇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에 이제 서울, 경기, 인천 아마 그렇게 좀 받은 것 같아요.
인천. 네, 네. 네, 맞습니다.
기초자치단체 그쪽에다가 너희들 상황이 어떠냐 그러니까 아 이거 이천이십오 년부터 직매립, 직매립을 하려면 소각장을 건설해야 되는데 이 소각장 건설이 어렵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아니, 근데요, 저는요, 이 설문조사한 것도 웃긴 게 뭐냐면요.
네.
아니, 어느 지자체에다가, 야, 너네들 쓰레기 어떻게 할 거야? 이러면, 아니, 우리는 아직 안 돼. 이렇게 얘기하지. 아니, 이게 설문조사라고, 이걸 설문조사라고 했습니까, 이게? 아, 나 너무 웃겨갖고.
이제
아니, 기초단체, 아, 육십사 곳이 아니라 백 곳, 이백 곳 다 해도, 아니, 당연히, 야, 우리는 쓰레기 받기 싫어. 너네가 우선 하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좀 해.
아니 쓰레기 받기 싫어가 아니라 이제 소각할 소각장이 준비돼서 이게 어, 잔재물을 매립할 준비가 돼 있는가 이거를 물어본 거예요.
이렇게 해야죠. 네. 네. 네, 네. 네.
언제쯤 그게 준비가 돼 있는가.
아니, 그 이- 인천시도 안 돼 있는 걸 얘네들이 하고 있습니까?
근데 네, 인천시도 안 돼 있죠. 그러니까 누구 말 뭐, 뭐 말 못하는 거지.
네.
어쨌든 말 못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에서 어, 이천이십육 년부터 직매립 금지에 에, 우리는 하기가 어렵다.
네. 네.
거기에 어, 같이 참여하기가 어렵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삼십 년 이후로 미뤄달라.
한마디로 연장하겠다. 이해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 그러면 이제 소각수 잔재물을 매립하기 위해서는 뭐 소규모, 인천처럼 소규모 매립장이 필요하지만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 다른 데 어떻게 매립장 구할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없죠.
그죠?
네.
그래서 지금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 서구에 있는 수도권 매립지에다가 묻을 수밖에 없다.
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것이고, 이것을 어, 지금 법, 법제화 돼 있나요?
네.
이게 이천이십육 년부터 일단 직매립을 못하게 돼 있는 거죠.
네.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거기다 매립을 못하게 돼 있고 반드시 태워서 어, 소각해서 잔재물을 넣어서 하게 돼 있는데, 어, 그, 그렇게 하니까 거기 맞추기 위해서 어, 소각장도 막 건설하고 막 그런 이제 동인이 됐는데 그것마저 없어지면 지금 주민들은 반대가 심하고 소각장 건설은 힘들고 그러니까 또 몇 년 그냥 간다는 얘기죠.
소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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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렇게 연장해 놓으면은 연장해 놓으면요, 지방자치단체에서 소각장 건설할 수 있는 그게 뭐 있겠어요?
연, 연장한다 꼼수, 꼼수라 그랬죠.
민원, 민원을 핑계로 또 안 할 거 아니에요. 또 밀어놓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이천삼십 년이 또 와.
네.
또 오면은 또 그때 가서 또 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뭐 해다가 아 준비가 안 됐는데 어떻게 하냐 또, 또 미뤄달라 그러고 결국 이거 계속 쓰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지금 에스엘공사, 그러니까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신창현 이사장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지만 이게 과연 에스엘공사의 생각일까? 저는요, 환경부랑 같이 짝꿍짝꿍 한다고 봅니다.
아, 그럼요. 아니 신창현 사장이 뭐 난 뭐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환경부 산하 공기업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산하 공기업이기 때문에
어차피 환경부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산하 공기업이잖아요.
아니 환경부의 기본적인 시각하고 다른 시각을 냈을 때 그 사장 그냥 가만 놔두겠어요?
네. 나가 그러죠.
네, 그만둬.
네, 그만둬.
업무 배제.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신창현 사장이 할 수 있는 예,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환경부하고 어떤 어느 정도 조율이 된 것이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박남춘 인천시장님도 어, 뭐 화가 많이 나셨나 봐요.
네. 네. 네, 많이 났나 봐요.
네, 네, 그래서 네, 여기 보니까 어, 한마디 했어요.
네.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 이천이십육 년 직매립 금지는 어렵다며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어렵다며 이천삼십 년 연장안을 환경부에 건의할 예정이다라고 밝힌 것과 관련해서 박남춘 인천시장은 조직 존립이 환경정의보다 우선한가라고 강하게 비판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게 구구절절 이렇게 쭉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니, 근데 뭐 신창현 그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야 환경부에서 지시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고 환경부 의견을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나는 그거 얘기보다도요.
네.
난 몇 가지는 제가 이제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박남춘 인천시장님은 광역단체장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
그죠?
네, 맞습니다.
광역단체장. 그리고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는요, 환경부 산하에 그냥 공사예요.
네. 공사입니다. 네, 공사입니다.
그 공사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했다 그래서 박남춘 시장이 발끈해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같이 뭐 이게 또 대거리를 하고 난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네. 네.
박남춘 인천시장님의 대화 상대는 누굽니까?
사자 아니겠습니까?
네?
사자.
사자. 그러니까요. 서울시나 경기도, 야, 예.
환경부.
이제 기초자치단체가 뭐 이거 못한다, 못한다 얘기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소각장을 건설하는 책임은 사실은 광역단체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각 지자체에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만드는 거잖아요.
네.
서울시에서 천 톤, 일천 톤의 처리 용량을 가진 소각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렵다는 것이고, 또 뭐예요?
네.
환경부 장관을 상대로 얘기해야죠.
정부를 상대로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 정부를 상대로 얘기해야 되고 서울시에다가 단디해라.
네. 네.
좀 음? 소각장 건설 차질 없이 해라. 왜 지, 지방 기초자치단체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느냐.
네.
그럼 뭐 어떤 그런 자기 격에 맞게끔 놀아야지. 공사에서 이거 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일일이 대꾸하고 말이죠.
네.
어? 사장이 그 다른 경쟁하는 그 회사에 사장 같은 사장급끼리 대화를 해야지 그 회사의 그 직원이라든가 아니면 저 지부장이라든가 이런 사람하고 대화합니까?
아예 안 하죠.
문제가 있을 때요?
아예.
그렇잖아요. 난 그 채통을 지켰으면 좋겠어요. 좀 그리고 크게 노신 분 아니에요? 청와대 인사수석도 하시고 좀 중앙정부에서도 일을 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좀 격에 맞게끔 사람이 좀 놀아야 된다.
네.
네, 이런 공사에서 신창에서 아무리 뭘 했다 해도 아, 그 사람이야 그 사람 입장. 그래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공사 빨리 인천시 가져와야 된다.
그렇죠.
에? 공사에서 모든 모의가 이루어지고 십이 십이 사태 때 어디서 이루어졌습니까? 삼십경비단 수도사 수도경비사령부 삼십경비단에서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 저 장세 누구죠?
장세동이요?
예, 장세동 거기 그 저 그 대령인가 거기서요.
네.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모든 전초기지예요. 인천시의 전초기지 거기 있어요. 시민단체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천시에 있는 사람들이 인천 시민을 배신해야 되느냐. 그런 경우는 많습니다. 그러면 빨리 그러면 그때 우리 사자 협의회 합의한 내용 뭐예요? 수도권 매립지관리공사 인천지방공사와 하자 이랬습니다.
네.
그걸 누가 반대했습니까? 박남춘 인천시장이 반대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추진도 안 되고 있어요.
네.
여기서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여기 나왔죠? 조직의 존립이 환경정의보다 우선한가 라고 강하게 비판했다.
네. 네.
박남춘 시장님. 진짜 이천십오 년도를 생각해 보세요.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도에 사자 협의가 이루어져서 그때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매립 종료가 되는 시점이 다가왔기 때문에 사자 협의를 통해서 연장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때 그 사자 협의 내용 중에 관리공사의 인천지방공사화였어요.
네.
일로 흡수하는 거였어요.
네.
그게 있을 때 그 당시에 박남춘 시장님은 남동갑의 국회의원이었어요. 민주당의 시당, 인천시당 위원장이었어요. 그때 이 시, 그 관리공사를 인천시로 가져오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요, 그 당시에 에스엘공사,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의 노조가 말이죠, 여러 군데 다니면서 로비를 했습니다.
네. 네.
왜 했겠어요? 왜 로비를 했겠어요? 그 사람들은 환경부 산하의 공기업으로 남고 싶었어요.
네.
인천시로 관리공사로 들어오게 되면은 월급 깎이죠? 지위가 떨어지죠?
떨어지죠.
그러니까 당연히 반대하죠.
네.
뭐, 어, 매립지 관리공사가 뭐, 그 마이너스가 난다. 재정적인 어떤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런 거를 왜 인천시로 가져오는 부담을 가지느냐.
네.
그런 거는 인, 그, 그, 저, 내부 자료거든요. 내부 자료.
네.
그거를 다 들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다 그 오피니언 리더 이런 사람들한테 다 갖다 뿌렸습니다. 제발 이거, 어, 인천시로 공기업화로 내려, 하는 거, 이거를 좀, 어, 안 된다. 반대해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도요, 뭐 지금 뭐 제가 정확하게 본 건 아닙니다만, 노조에서 가서 얘기했고, 그 노조의 얘기를 아마 들어서 반대하지 않았는가, 이런 게 강한 거예요.
네.
그럼 여기서 조직 존립이 환경정의보다 우수한가? 그 당시에는 왜 조직 존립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셨습니까? 네?
내로남불인데요?
네?
내로남불. 네.
그러니까요. 왜 그 당시에는 왜 조직 존립을 위해서 노력했고 지금은 왜 조직 존립이 환경보다 우선한가라고 얘기합니까? 네? 그때 당시에 박남춘 시장님이 어, 국회의원으로서 인천시당위원장으로서 어, 반대하고 어? 지금 시장이 돼가지고도 시, 어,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를 인천시로 가져오기 위한 어떤 노력도 취하지 않고 있고 그 결과가 이렇게 지금 나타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더 참 끔찍한 얘기 있잖아요. 좀 더 참 기가 막힌 얘기.
아니, 근데 요거 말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네.
이게 지금 만약에 지금 뭐 지역 주민분들도 굉장히 반발을 사고 지금 인천시 박남춘 시장까지 나서서 뭐 언론에 뭐 이런 이러쿵 저러쿵 얘기하는데, 만약에 진짜 이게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인천시 산하 조직으로 돼 있었으면 거기에 따른 공사 이사장이 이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아, 당연히 인천시장의 눈치를 보고 인천 시민의 눈치를 보겠죠.
예? 못했죠. 네, 못했죠. 그럼
우리 여기 인천 시민들이 아무리 떠들면 뭐합니까?
네.
그 사람들이 귀에 누가 들어오긴 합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 부분부터 잘못된 부분을 해지. 지금 이 상황에서 신창현 이사장을 물러가라, 잘라라, 좋다 이겁니다. 물러갔습니다.
또 다른 이사장이 또 옵니다. 공사 사장이. 그 공사 사장이 그럼 과연 신창현 이사장과 같은 똑같은 말을 뱉지 않으리라 생각하십니까? 아니, 환경부 얘기 의견을 따라야 되는 사람인데 다음에는 저는요, 이사장이 여러 번 바뀐다고 해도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해갖고.
역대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사장은요, 관리공사를 어떻게 하면 유지할 것인가, 쓰레기를 계속 어떻게 하면 받을 것인가, 이건 이런 그 저 그 저 역할을 갖고 내려온 사람들이에요.
네. 아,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본인들도 아주 공공연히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수도권 매립지를 셧다운, 종료하기 위해서는 그 헤드쿼터, 관리공사부터 점령을 했어야죠.
네. 그렇죠. 예.
어디든지 헤드쿼터를 점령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그런 부분에서 인천시가 미스였다. 우리 박남춘 시장님이 이 부분을 조금 등한시했다. 이렇게.
조직, 조직, 그때 관리공, 관리공사 내에 조직, 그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때 그분도 거기에 동참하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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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누구한테 뭐라 그러겠어요?
네.
지금 누구한테 뭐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누구한테 뭐래요? 그 할 말이 없는 거지.
박남춘 시, 네, 박남춘 시장님, 경기도, 서울, 환경부, 정부 상대 가서 그렇게 해서 머리 밀고 싸우셔야죠. 그럴 것 같으면. 예?
근데요, 제가 한 가지 이제 여기서, 어, 내년도 인천시 예산이, 네, 네, 이제 확정이 됐는데, 그 예산 중에 제가 좀 쭉 봤어요.
어, 근데 예산이 십삼조가 넘더라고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네네. 네네.
봤는데, 이 예산이 눈에 딱 띄었습니다.
네.
이 예산이 눈에 띄었는데, 뭐냐?
네. 특별회계 갔다 하는 거네요?
예, 특별회계.
네.
이 특별회계 중에, 어, 수도권 매립지 종료 등 홍보에 이십, 이십억 원.
네. 아, 작년에도 했잖아요.
네.
작년에 이십삼억인가 한 것 같은데요, 보니까.
홍보에 이게 작년보다 삼억을 감했겠더라고요.
아, 조금 깎았다.
음, 음.
근데 이 돈이 어디서 나오는 돈입니까?
아, 그 특별회계라는 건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의 반입 수수료의 그 가산금 오십 퍼센트 가산금 해가지고 이제 수도권 매립지 주변 환경 지역 그 주변 환경 개선을 위한 특별회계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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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네. 난 그래요. 나 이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 사람들이 지금 제정신인가?
네.
수도권 매립지 종료가 지금 홍보로 이루어집니까?
그런 거 아니죠.
예?
네, 그런 건 아니죠.
홍보를 많이 해, 하면은 수도권 매립지 종료가 됩니까? 방송 광고 내고 신문 광고 내고 플랜카드 그냥 곳곳에 걸고 이렇게 하면 수도권 매립지 종료가 되는 겁니까?
네.
이 돈은요, 이 특별회계는요, 주민의 환경 피해의 대가로 나오는 돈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냥 돈이 아니에요.
네.
피해에 상응하는 돈이란 말이에요. 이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목적에 맞게끔 써야 됩니다. 근데 거기선 그렇게 얘기하죠. 그것도 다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위해 쓰는 거야.
네.
이게 어떻게 종료를 위해 쓰는 겁니까?
아니, 자존심도 없습니까? 박남춘 시장님? 아니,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 문 닫게 하자며요. 종료하자며요. 더 이상 서울 쓰레기, 경기도 쓰레기 안 받겠다며요. 근데 그 돈은 갖다가 써야 되는 겁니까? 자존심도 없습니까? 저 같으면요, 안 쓰고 바라지도 않고 하겠습니다.
매년 칠팔백억이 나오잖아요. 그 칠팔백억을 갖다 쓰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걸 갖다가. 근데 주변 지역 환경에 대해서는 별로 쓰질 않는다는 거죠.
아예 안 씁니다. 제가 그거는 더, 네, 했습니다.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쓰지 않는다는 거죠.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십몇 억, 이십억, 이십억 원 정도를 어디다 쓰는지 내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하게 나온 거는 홍보 아닙니까?
네.
홍보비.
네, 맞습니다.
예? 가끔씩 뭐 어디 그 저 오비에스 이런 데 보면은 광고 나오더만요.
네.
그런 게, 아니 거기다 광고하면 매립지가 종료됩니까? 나 그걸 묻고 싶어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그 피 같은 돈을, 이거는요 그냥 예산이 아니에요. 그냥 뭐 세금 받아서 한 게 아닙니다. 환경 피해 대가로 나온 돈입니다.
네.
그 누가 피해 받습니까? 그 피해 대상자한테 써야 되는 것이죠. 홍보는요 일반 예산에서 쓰십시오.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수도권 매립지가요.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가 그 전부터 사실 인천시에 거의 쌈짓돈, 그 다음에 예산, 그 예산이 모자르면 그걸 갖다 쓰는 그런 어떤 예비비 정도로 이렇게 좀 취급받았던 게 있어요. 정말 그 특별회계가 정말 어떤 목적에 의해서 잘 쓰여졌느냐, 잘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래서 매번 그거 할 때마다 인천시가 불신을 받아왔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뭐 특별회계 이런 거 통합 관리를 한다 하라고 그러는데 다 취지는 이해하죠.
네,
어디는 좀 많이 남아있고 어디는 부족해서 이 남아있는 돈을 쓰지 못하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외부에서 차입해서 뭐 지방채를 발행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불합리하기 때문에 차라리 이제 이쪽 남아있는 부분을 갖다 쓰고 나중에 뭐 채워놓고 이렇게 하면서 이게 그 한다는 건 맞는 얘기인데, 그동안에 인천시가 끊임없이 이 수도권 매립지 그 특별회계 이 부분에 눈독을 들이면서 마음대로 갖다 쓰려는 그런 그거를 노려왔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뭐 어떻게 쓸지 누가 감시도 안 되고 말이죠.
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집행권은 집, 그 인천시 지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인천시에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좀 불신을 받아왔고 그것이 이제 계속 미뤄져 왔는데, 어쨌든 인천시가 말이죠. 이렇게 어? 그 피 같은 돈, 환경의 피해의 대가로 얻어지는 이 자금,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 환경 개선을 위한 특별회계를 이렇게 뭐 매립지라는 이름으로 돌아서 홍보비 등으로 이렇게 이십 몇 억씩을 쓴다는 거에 대해서는 지역 주민들이 어느 누구도 동의하지 못하는 것일 것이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아, 박남춘 시장님, 수도권 매립지
박남춘 시장이 우리 홍순목TV 안, 보지 않습니다.
아니 안 봐도 뭐 소문 듣고 하겠죠. 뭐 해갖고 쌈짓돈 아니에요. 막 쓰지 마세요. 예? 이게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막 쓰지 마시라고. 아까우니까 막 쓰지 마. <laughs> 해갖고.
네, 진짜 저는 이게 이거 좀 그 지역의 출신으로서 상당히 좀 음, 화가 납니다.
네.
네, 너무 화가 나요. 이렇게 이런 것들을 주민들의 사실 그런 공감 능력이 있는 것인가. 아까 이제 신도시에 대한 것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신도시, 검단 신도시 이렇게 그냥 놔둬야 되는 것이냐. 지금 당장 이제 그 신도시 그동안에 부동산의 어떤 훈풍을 이제 어, 다 그 거기에 맞아가지고 조금 문제 없이 되었던 건 사실입니다.
네.
그렇다고 문제가 없어진 건 아니에요. 네? 그냥 서로 어, 영끌, 어, 여기서라도 마지막 신도시, 여기서라도 내가 어, 고, 그, 저 분양 받아야 돼 하면서 몰렸어요.
네.
그 전에는요, 그게 없을 때는 미분양 관리 특별 지역이었어요. 그러다가 이게 막 그런 게, 어, 막 그 저 집값이 막 상승하면서 여기라도 잡아야 된다 막 들어왔어요. 그 겉으로 보기 때는 정상적이지만 근본적으로 아는 분들, 신도시에 대해서 아는 분들은 이게 지금 어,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안으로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문제점들을 파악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힘들어진다.
네.
그런 거에 대한 공감 능력, 또 그런 같이 그 어떤 문제에 대한 관심, 관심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수도권 매립지도 마찬가지고요. 검단 신도시도 마찬가지고 과연 인천시가 우리 지역에 이렇게 관심이 있느냐. 피해는 피해보는 사람이 보고 돈은 엉뚱한 사람이 갖다 쓰는 거, 이게 말할 정의입니까? 공정한 겁니까? 이거에 대해서 인천시는 답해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